안녕하세요. 낚시가조타의 Song ByungJoo입니다. 자, 오늘 모처럼 겨울인데 겨울 배스를 좀 만나러 어디론가 떠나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갈 곳은 경천저수지하고 탑정저수지를 한번 가보려고요. 느낌 좋네요. 여러분들 낚시 다니면서 얼굴 너무 많이 타지 않나요? 그 썬크림 꼭 발라주셔야 돼요. 안 좋아요, 얼굴 타는 거. 여러분들도 일단 뭐 너무 부담되더라도 부담 많이 되시죠? 예. 그래도 어떻게 해요? 예, 저도 발라야지. 경천저수지가 의외로 겨울에 좀 핫한 곳이거든요. 출발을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따 뵐게요. 자, 날씨가 좋다. 이 겨울인가요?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경천저수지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.
진짜 날씨가
경천저수지 들렸다가 상황이 좀 어떨지 모르니까 탑정까지도 올 계획으로 지금 가고요. 자, 지금 경천저수지 왔고요. 중류권으로 예전에 제방이었던 곳인데 거기가 이제 물이 더 차면서 물 수위가 좀 올랐죠. 그래서 산 비탈길을 따라서 지금 그 중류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쪽 포인트를 아시는 분들도 꽤 되고, 대부분 경천저수지가 예전에 이제 겨울에 지깅하러 이제 메탈로 고기 잡으러 많이 왔던 곳이거든요. 뭘로 잡든 고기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청정지역 같네요. 이렇게 이제 저도 낚시를 하려면 도착을 해서 이제 전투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류권입니다.
거꾸로 더 많이 나올 것 같아.
중류권 지금 물 수위가 저번에 왔을 때보다 조금 빠진 것 같긴 한데, 지금 여기서 낚시를 좀 한번 해보고요.
그러니까 여기 아무것도 없네. 먹방 사라. 아니, 말이라도 해주지. 뭐 좀 더 사라.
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예, 가시죠. 이제 걸어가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심, 아까 제가 수심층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. 배스들이 아무래도 대부분 다 turnover 얘기를 하는데, 베이트 피시가 일단은 연안에 보일 정도면 turnover가 왔다고 얘기를 하시면 안 되고, 그 친구들이 이제 물속 깊은 곳으로, 그들도 물고기들이니까 수온이 좀 따뜻한 깊은 곳으로 좀 갈 수 있겠죠. 이제 그때 배스들도 함께 그곳으로 내려갈 때 진짜 turnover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낙엽 밟는 소리가 너무 좋지 않나요, 여러분? 아, 모처럼 진짜 느껴보는 소리네요. 낙엽 밟는 소리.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모처럼 프리 rig 낚시하는 것 같아. <laughs> 우와. 자, 일단 저희들이 연안에서 깊은 곳으로 지금 던졌잖아요. 그럼 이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게, 가라앉을 수 있게 좀 기다려 주시는 게 좋고요. 바로 썬바를 누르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떨어지는 거 보고, 이 떨어지는 와중에도 입질이 올 수 있어요. 프리 리그의 장점이 뽕돌 떨어지면서 위에서 나풀거리면서 가볍게 웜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가고 다 갈았다 싶으면 살짝 끌어보는 거예요. 뽕돌과 웜의 격차가 나는 부분을 뽕돌까지 이렇게 끌고 올 수 있는 그 느낌. 그때 입질이 들어올 경우가 많거든요, 확률이. 또 살짝 바닥을 읽어보주는, 바닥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아무래도 좀 겨울 좀 추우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대부분의 낚시 기법들이 finesse fishing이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 그런 용도의 낚시거든요. 배스가 오래 볼 수 있도록 오랜 시간 좀 노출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. 그냥 빨리 지나가 버리면 관심이 없거든요. 근데 배스 눈에 오래 볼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사실은 그게 finesse fishing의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앞쪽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그래서 제가 저 카메라는 안 갖고 내려온 거예요. 여기가 의외로 수심이 좀 나오더라고요. 여기가 샘물류 입구고 고기들이 항상 좀 많이 모여있는 곳이거든요. 가고 지금 제가 던진 앞쪽으로 이렇게 험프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. 돌무덤처럼 이렇게 쌓아놓은 것들이 많아요.
좀 멀리 던지면 뻘이고, 앞쪽으로는 좀 이제 잔자갈들, 돌들이 좀 많이 있는 곳이고, 샘물로 입구고, 예전에 제방이 있던 길이 물이 빠지면 보여요. 낚시라는 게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. 발품을 팔지 않으면 정말로 운이 좋아서 그 포인트에 들어가서 정말로 운 좋게 몇 마리를 잡았다 하는 것도 사실 가끔 한 번씩 있는 일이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를 보고 누구한테 뭔가 이야기를 듣고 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냥 제가 예전에 했던 곳이고 지금 상황에 맞는 패턴, 지금 이 정도면 여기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조과가 확실하진 않을 수 있어요. 상황에 따라 좀씩 틀리니까. 그래도 그걸 찾아가는 게 또 재미있는 거고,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이렇게 또 한번 나무 사이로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물색이 엄청 맑습니다. 네. 이제 겨울이 되면서 수온도 내려가고 부유물들이 좀 많이 가라앉으면서 물 밀도도 그렇고 많이 낮아지죠. 그래서 겨울에 배를 타면 물 자체에 굉장히 스피드도 빨라지고요. 아무래도 물의 저항이 좀 많이 없으니까. 여름에는 좀 물색이 탁한 거에 영향이 좀 있어요. 보트 운행하면 확실히 늦어요. 바람이 좀 살살 불어서 여기가 지금 물골이거든요. 물골 자리 여름에도 좀 많이 오고 자주 찾는 포인트들이에요. 지금 돌아가면서 오는 데가. 저 두 분은 백이 나서 백을 풀고 있습니다. 예. 백 푸는 장인을 이따 한번 모셔서 어떻게 하면 백을 잘 풀 수 있는지. <laughs> 제 지인들인데요. 예. 뭐 알아서 풀겠죠? 예. 너무 좋지 않나요, 새소리?